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나와 있는 곳은 바로 부산의 영도입니다. 현재 희귀 포켓몬 라프라스가 이게 굉장히 신출귀몰한 녀석인데 얘가 부산 영도에 생각보다 좀 자주 출몰한다는 소식을 제가 들어서 이렇게 직접 나와 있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또 다른 잡기 힘든 희귀 포켓몬들이 여기 영도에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같이 이렇게 영도를 돌면서 또 어떤 희귀 포켓몬들을 직접 잡을 수 있는지 알아보고 실제로 라프라스를 제가 오늘 잡고 돌아갈 수 있을지 많이 불안하긴 하지만 직접 한번 잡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지역은 한국해양대학교고요. 지금 여기를 온 이유가 지금 여기 주변에 폴리곤이라는 희귀 포켓몬이 나온다고 또 제가 확인을 해서 직접 가고 있는데 이제 거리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직접 가서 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라파덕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조금만 더 가면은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일단 셀러였나? 얘 하나 잡고 들어갑시다. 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자, 셀러부터 바로 던져서 나이스 떠버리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자, 한국해양대학교는 요번에 처음 오는 거고요. 자, 제가 알기로는 이쪽 부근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 나왔다 나왔다. 와, 희귀 포켓몬. 얘가 약간 좀 로봇 같은 그런 포켓몬인 것 같은데 폴리곤이 눈앞에 등장을 했습니다. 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생 폴리곤이 얘가 포켓몬이야? 그냥 로봇 같은데. 자, 아름다운 부산 바다를 배경으로 색깔 괜찮네. 사실 어제도 백화점 앞에서 폴리곤이 떠서 얘를 잡았는데 한번 잡아봅시다. 뭐야? 가까이서 나오네. 위치가 상당히 가까이 설정된 것 같으니까 이렇게 던져서 나이스로. 자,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다 보니까 정신 못 차리는 길인데. 오케이. 해양대학교에서 일단은 폴리곤을 잡아버렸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바다로 둘러싸여서 그런지 일단은 경치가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여기 보면 뭐 배 같은 것도 하나 있는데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죠? 와, 이거 뭐야? 와, 신용이 떠버렸습니다. 어떻게 된 거지? 민용이 아니라 신용인 것 같은데. 자, 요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와, 여기 대박이다. 자, 여기 어떻게 된 게 희귀 포켓몬이 뭐 거의 총출동을 하는 것 같고요. 와, 요거는 자, 라즈 열매 하나 먹이고, 라즈 열매를 하나 먹이고 나서 하이퍼볼로 잡아야 되겠다. 와, 신용 저번에도 나왔는데 여기 대박인데 진짜. 잠깐만, 루즈라에 이어서 뭐 어마어마한 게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뭐야, 나랑 축구하자는 거야? 신용아, 오늘도 내꺼 하자. 오늘도 내꺼 하자. 그렇지, 나이스, 좋습니다. 자, 상당히 아름다운 배경에 우리 해양대학교에서 신용을 설마? 얘 뭐야, 한 방에 잡히는데?
4분 안에 와, 신용까지 잡아버렸습니다. 와, 여기 대박인데 진짜. 드래곤 타입도 10마리나 잡아버리면서 게이득. 거의 바닷가라서 바람이 굉장히 세차게 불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또 희귀 캐릭터 럭키가 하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거기 주변에도 지금 뭐 굉장히 많이 있는데 포켓스탑이 없는 지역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포켓몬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튼튼해 보이는 럭키 한번 잡아봅시다. 자, 우리 럭키 녀석이 일단 라지 헬멧부터 먹이고, 자, 요게 서울 같은 경우는 럭키가 별로 없다고 하던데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럭키가 상당히 많이 분포가 돼 있기 때문에 얘 등급 높은 거를 잘 잡아서 바로 가자. 그렇지. 지금 역광이라서 그런가 잘 안 보이는데 여기로 찍어야 되겠다. 그렇지, 바로 잡았네. 자, 라지 열매 한 개랑 슈퍼볼 하나로 럭키를 바로 잡아버렸습니다. 자, 얘가 잘하면은 체육관 방어용으로 굉장히 좋다고 하던데 한염의 법칙이랑 스킬은 일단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대학교를 빠져나가려고 하는 찰나에 또 새로운 희귀 포켓몬이 등장을 했습니다. 와, 루즈라까지 나와버렸고요. 와, 여기서 굉장히 많이 잡아가네. 루즈라 한번 잡아봅시다. 자, 우리 루즈라 입이 약간 모다피랑 비슷해 보이는데 잡아보겠습니다. 색깔은 괜찮네. 가자. 그렇지, 그레이트 떴죠? 한 번에 잡아봅시다. 깔끔하게. 그렇지. 희귀 포켓몬 치고는 뭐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은 것 같고 뭐 3번에 획득해 버렸습니다. 우리 인형 루즈라까지 이렇게 획득을 하면서 와, 여기서 벌써 3개나 잡았네. 해양대학교는 빠져나온 상태고요. 지금 체육관으로 가려고 했는데 옆에 또 이렇게 미뇽까지 등장을 해버려서 와, 어마어마하네 진짜 여기. 잠깐만, 이거 왜 알이 바다에 있죠? <laughs> 자, 아라리가 바다에 있는데 저거는 뭐 나중에 또 잡으면 되니까 여기 귀여운 민용이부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갈매기들이 막 소리를 치고 있는데 귀여운 민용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건 너무 낮은데. 그렇지. 자, 얘 잡고 깔끔하게 체육관도 돌고. 잠깐만, 뭐야, 왜 안 잡혀? 자, 한 번 더 돌아갑니다. 가자. 그렇지. 자, 요거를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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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아, 먹이 줘야 되겠네. 쪼만해서 만만하게 생각했는데. 자, 요거 하나 주고. 자, 민용아 가자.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점프 타이밍까지 맞출 줄 아는 길이다 보니까.
깔끔하게 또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아, 우리 민용이도 슈퍼볼 정도 써줘야 되나? 민용아 잡히자. 순순히 잡혀라고 이 귀여운 녀석아. 그렇지. 대가리 때려버리면서 우리 민용이도 세 번 냠냠 깔끔하게 우리 민용이까지 먹어버렸습니다. 깔끔하구만 진짜. 와, 얼마나 잡은 거야 여기서. 희귀 포켓몬 다 싹쓸이 하는 것 같은데. 한국해양대학교 견학이 다 끝이 났고요. 여기는 뭐 들어가는데도 상당히 좀 힘겨운 그런 대학교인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입구에 보게 되면은 지금 또 체육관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서, 자, 요 체육관을 좀 때려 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길이가 물러가면은 이제 흔적이라도 남겨야죠. 이거 뭐야 이거. 리자드가 496짜리인데 굉장히 귀여운데 길이가 좀 혼 좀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CP 2000짜리 샤미드 한번 투입해 봅시다. 자, 체육관이 아까 비어 있었는데 이게 갑자기 사람이 들어오던데 귀엽네 귀여워 진짜. 자, 신나게 때려줍시다. 상성을 또 알고 있는 길이다 보니까 물포켓몬으로 퍼펙트하게 때려 패버리면서, 아, 미안하네 진짜. 자, 순식간에 때려 패버렸죠. 자, 깔끔하게 일단 정복이 끝이 나버렸고요. 자, 길이에 포켓몬 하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나시 하나 올려놔야 되겠다. 자, 나시를 이렇게 하나 올려놓고 보게 되면은, 그렇지, 기리TV가 드디어 한국해양대학교에 왔다 갔다는 흔적을 이렇게 남겨버렸고요. 여기는 뭐 이제 내 구역이네. 자, 이번 지역은 해양대학교에서 밖으로 나왔을 때 약간 언덕에 있는 마을이고요. 여기에 일단 피카츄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따라왔더니 여기에 이렇게 피카츄가 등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스타팅으로 피카츄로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다른 세 가지 캐릭터를 고르신 분이 많기 때문에 피카츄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자, 그러면 피카츄를 직접 필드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잡아봅시다. 53밖에 안 돼? 자, 여기 영도에는 일단 피카츄도 굉장히 많고 간혹 가다가 라이츄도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직접 잡으러 왔는데 이렇게 떠 있으니까 바로 한 번에 깔끔하게 이렇게 스타팅으로 시작하지 않아도 다른 지역에서 이렇게 피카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도감까지 일단 등록이 됐고요. 자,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또 네루미도 있죠. 자, 네루미도 직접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얘도 희귀로 분류가 돼 있는지 그렇게 잘 보이는 녀석은 아닌데 331짜리 네루미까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레이트. 자, 날이 상당히 따뜻하기 때문에 여러 군데를 돌아볼 텐데 일단은 시작부터 자, 라즈 열매 하나 먹이고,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얘 정도는 뭐, 얘는 몬스터볼로 충분하죠. 사뿐하게 나이스로.
자, 또 어디를 한번 돌아볼까. 날이 상당히 맑기 때문에, 아, 그만 나와 임마. 자, 한 번 더 가자. 그렇지. 머리통 한번 때리면서 대과리 한 번, 두 번 잡혀라. 세 번. 그렇지. 희귀 포켓몬 두 마리를 잡아버렸습니다. 네루미까지. 지금 아까 언덕에서 잠깐 내려온 지역인데 지금 또 야동킹이 바로 등장했다는 소식이 있어서 여기로 들어왔더니, 아, 야도란이었나? 여기 또 굉장히 많은 몹들이 한 번에 젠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야도는 많이 잡았는데 야도란은 거의 처음이죠. 얘도 거의 희귀로 분류되어 있는 녀석인 것 같은데, 자, 얘도 한번 잡아봅시다. 자, 꼬리를 물고 있는데, 자, 야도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 색깔이 좀 빨간 것 같은데. 자, 라즈 열매를 하나 먹이고. 자, 와, 그러니까 좀 높네. 와, 얘 CP가 좀 높네. 등급 괜찮을 것 같은데. 가자. 그렇지, 그레이트. 자, 한 번에 잡아보자. 아, 얘 뭐야. 안되겠다. 슈퍼볼로 바꿔서. 자, 하나 더 먹어라. 자, 한 개를 더 먹이고. 색깔 좀 더 바뀌었죠? 들어갑시다. 그렇지. 자, 빨리 잡고 딴 데도 가자. 오늘은 꼭 라프라스를 좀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깔끔하게 일단 야도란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1000. 아, 꼬리 엄청 아프겠는데? 오늘 이렇게 영도를 한번 돌아봤는데 생각보다 많은 희귀 포켓몬을 잡을 수가 있었고요. 아쉽게도 지금 라프라스를 잡지 못해서 아무래도 좀 찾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은 이제 해가 지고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또 오늘 많이 걸어다녀서 이렇게 잉어킹을 한번 보게 되면은 드디어 사탕이 이제 400개를 넘겨버렸습니다. 와, 굉장히 오랫동안 이 순간만을 기다렸는데, 자, 그러면 갸라도스를 진화시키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A급 잉어킹 진화. 와, 드디어 기리도 첫 갸라도스를 획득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제발 파괴광선이랑 좋은 게 다 붙었으면 좋겠는데, 자, 기리의 첫 갸라도스는 그렇지. 와, 멋지다 멋져 진짜. 자, 멋지게 갸라도스가 탄생이 됐습니다. 와, 어마어마하게 셀 것 같은데, 자, 1700으로 일단은 약간 낮은 상태인 것 같고요. 강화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스킬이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이게 뭐죠? 망한 것 같은데. 한 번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